아, 못 참지 지금. 아, 뭐야 저게! 아, 광석 갓. 이게 뭐 폭탄이 나오네. 오! 광물이 다섯 배로 증가! 이게 도파민이지. 아, 뭔 새로운 광물이요. 가치나 올려. 코발트! 네 개의 바위를 캘 때마다 한 개의 바위 생성. 요거 찍어주고. 암석 추가, 철 암석 추가, 금조각 암석 생성 확률 증가. 어! 개선된 곡괭이! 철로 개선된 곡괭이를 살 수 있다고? 이건 못 참는데? 철을 모아야 할 이유가 생겼다. 이거 하나 찍을게요. 그리고 매초 구 퍼센트 확률로 타이머 일 초 추가. 곡괭이 다음 업그레이드 하려면 코발트 삼천 개 필요하거든? 아, 얘를 먼저 할까? 얘를 먼저 하는 게 좋아 보이기도 하고. 어? 잠깐만. 어? 야, 이거 둘 다 해금이 되네. 이거 뭐야 이거. 얘는 뭐고 얘는 뭐냐? 얘를 그냥 해금해버리는 게 낫지 않아? 다음 티어? 일단은 모아볼게 일단. 아니, 코발트 갑자기 이천 개 먹었네. 이천 개. 업그레이드 해봐야지 이러면은. 일단 코발트부터 먼저 한번 해보고. 짠! 오, 이거 얘는 진짜 세 보인다. Stone Splitter. 다음 게 조금 궁금하긴 한데. 와, 얘는 진짜 세 보인다. <laughs> 몇 번 툭툭 건드리면은 다 부서지는 것 같은데. 이야. 돌 리젠 되는 거 이거 생성 확률 좀 많이 올려줘야 되겠다. 이제 슬슬 생성이 못 따라가고 있어. 너무 빨리 캐져가지고 이제 빈 공간이 너무 많아 이제. 이거 뭔데? 왜 이거 해금할 수 있는 거지? 짠! 뭐야? 야, 그냥 모든 면에서 이 대거픽이라는 게 앞서는데? 얘를 해금할 필요가 없었네. 아, 광물이 부족해 이제! 더 많은 광물이 필요해. 오, 너무 강해졌어. 내 곡괭이 짱 좋아 지금. 아, 광물 엄청 빨리 모인다 이제. 또 물음표고. 금조각 암석 생성 확률 증가 요거 좀 찍어주고, 경험치 증가 요거 찍어주고. 야, 막 다 찍힌다 막. 그냥 만렙이 되는데요 그냥. 곡괭이 타격 시 곡괭이를 생성하고 랜덤 바위를 채굴할 확률 요거 다 찍어주고. 내가 이 세상의 광질의 신이다. 광물 시장을 독점하겠다. 아, 막 레벨업 해요 막. 광물 캐지는 게 많아서 그런가? 전체 코발트 암석 추가. 이거야말로 돌 학살자라는 명성에 걸맞지 아니한가. 엑스피 증가 이거 한번 해보고. 아, 여기 없네 더. 그럼 이쪽인가 보다. 그치? 여기가 또 새로운 광물이 있나 보다. 코발트 구천삼백 개 일단 모아봐. 유물! 아, 진짜 오랜만에 유물이야. 아니, 유물 확률 너무 낮은 거 아니야?
늑대 발톱. 곡괭이 파워 육 퍼센트 증가! 크악! 이런 걸 원하고 있었어. 그래, 이게 유물이지. 이게 아티팩트지. 어? 곡괭이 파워 증가 너무 좋은데? 카드 뽑기도 되고. 채굴 세션 시작 시 네 가지 포션 중 하나를 마십니다. 포션의 효과는 세션 내내 지, 지속됩니다. 어, buff? Potion drinker 이거 한번 해보죠. 옆에 있는 게 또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옆에 있는 것들이 뭐 버프 좋은 거 주겠지. 버프 확정으로 주는 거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 이거 아직도 못 찍어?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광석 가치 이거 찍는 거 맞나 이거? 구리를 일단 다 쓰죠. 구리 쓸 수 있는 곳 없나? 구리네. 구리 쓸모짝이 없네. 구리 사용처가 없네. 연금술 같은 거 없냐? 아, 슬슬 이 마우스 돌리는 것조차도 귀찮아지기 시작했어. <laughs> 이거 사람 게으르게 만드는 게임이네. 어? 아주 사악한 게임이야. 잔인한 게임입니다. 광석 가치 증가 한번 해주고. 아! 여기 있었어! 우라늄! 세상에, 야, 이십만 금에 이십칠만 구천 금 그 사이에 있었어. 여기네? 응, 돈 모았죠? 아니, 우라늄이라고? 핵곡괭이를 만들 생각이야? 광석 생성 요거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아니, 지금 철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다. 여기도 철, 저기도 철이야. 아, 이거 우라늄 몇 개 좀 해금 되긴 했네. 야, 이거 아직도 물음표네 이거는. 왜 지금 보여주는 건데? 이거 좀 초반에 나오지 않았나? 아니, 되게 초반이잖아 여기. 빨리 철 이거 개선된 곡괭이 이거 찍고 좀 다 찍어보고 싶다 이것저것. 우라늄 팔천 개에 코발트 만 이천 개 있으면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와, 초록색 광물 눈에 띄는 거 봐. 포션 버프가 아, 경험치 두 배. 아, 파란색이 경험치 두 배. 두 배가 될 확률 삼 퍼센트 증가. 플러스 삼 받았다. 빨간색 곡괭이 스탯 팔 퍼센트 증가. 오, 빨간색 좋은데요? 곡괭이 스탯 증가하면 좋지. 사실 지금 경험치보다는 그냥 깡으로 곡괭이가 좋은 게 좋아. 그만큼 빨리 캐고 많이 캘 수 있으니까. 많이 캘 수 있다? 곧 경험치도 많이 먹는다. 휴. 아, 다섯 배 좀 한번 나와줘라. 어? 아니, 레벨 엄청 빨리 올라. 광물이 빨리 캐서서 그런가 봐. 개선된 곡괭이. 곡괭이 스탯 증가해주고. 보라색 포션 뭐지? 바위가 십팔 퍼센트 더 많은 경험치 증가 제공. 노란색? 광석 가치 육백 퍼센트 증가? 광석 가치 육백 퍼센트 증가가 최고네. 노란색 포션이 최고네. 여기서 다섯 배. 차! 어택도 없죠? 자, 곡괭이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 짜잔. 와, 우라늄 열풍. 야, 괜찮은 거 맞아 이거? 광질하다가 방사능에 오염되는 거 아니야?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철 두 개로 개선된 곡괭이도 다 풀업했고, 이제 그러면은 철 관련된 업그레이드 이제 다 하면 돼. 이제 랜덤 바위 채굴 다 찍어. 이것도 찍어.
아니 그냥 곡괭이 겁나 세졌어! <laughs> 그아, 이게 도파민이지! 안돼! 웬만한 게임으로는 만족할 수 없어버려! 없게 되어버려! 아, 큰일났다. 사람을 망치는 게임이다. In and out. 아, 채굴 범위 증가가 또 여기에 또 있네. 어, 이거 아래로 또 엄청나게 내려가는구나. 암석 추가. 아, 맞다. 광석 같이 올려야 된다. 아, 이거 세 개 다 찍어버렸네. 이거 나도 모르게 찍어버렸다. 구리 사용처가 생겼어. 일단 번개빔 스킬 다 찍고 오십 퍼센트. 그리고 번개 크기 범위 한번 증가시켜볼게. 여기 밑에 또 뭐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번개 한번 맛 좀 보자. 의외로 좋을 수도 있어. 꼭 이런 게임에서 되게 구린 것처럼 보이는데 가끔 좋은 경우가 있더라고. 와, 우와, 그냥 와 소리밖에 안 나오죠. 돌이 부족해. 돌 생성 확률을 늘려야 해. 돌이 부족해. 우라늄만 만 개를 캤어요. 우라늄만. 번개 크기 증가. 밑에 또 있네요. 번개 빔. 구리네. 오, 백 퍼센트 됐어. 초마다 번개 백 퍼센트. 아, 이렇게까지 되네. 번개도 번개 크기 증가시켜주고. 그리고 번개 빔마다 십칠 퍼센트 확률로 세 개에서 다섯 개 전기 스파크 생성. 골드 좀 아깝긴 한데 찍어볼게. 더 있네! 이거 내가 업그레이드를 안 해서 쓰레기가 맞았어. 그렇다면 다이너마이트도 그럴 가능성이 높겠다. 야, 이 폭발 업그레이드 이거 우라늄이 들어가네? 야, 이거 핵폭탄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일단 우라늄 쪽은 일단 요거부터 업그레이드 할게요. 채굴 범위 확장 이거 업그레이드 해주고, 번개 업그레이드 이거 좀 기대가 되긴 하는데, 번개는 번개, 번개 빔이 적중할 때마다 십이 퍼센트 확률로 추가 번개 빔 생성. 오, 이런 것도 있고. 어, 근데 이거 새로운 광물이 있어야 되네. 초마다 번개 한 번씩. 아, 저 파란색 저거 계속 치는 거 봐. 근데 솔직히 아직도 잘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 아직. 카드 뽑기도 해야지. 바위 아니 보물상자. 모든 바위는 영 점 육 퍼센트 확률로 이십오 개의 랜덤 광석이 들어있는 보물상자로 대-, 대체됩니다. 이십오 개? 야, 이거 좋아 보이는데 이거? 채굴 세션 시작 시 네 가지 포션을 전부 마십니다. 너무 좋은데? 더 많은 암석이 생성됩니다. 다 찍어주고, 우라늄 암석 추가. 골드는 모아서 요거 계속 올려줄게요. 이거 광석 같이. 아니지, 하나 정도는 찍어줄게. 위로 뻗어나가는 거 좀 보자. 하나 정도는 찍어줄게. 요거 없고. 아, 여기 왼쪽에 뭐 있네. 다이너마이트 폭발마다 이십일 퍼센트 확률로 암석 생성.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긴 해. 이제는 암석 생성을 좀 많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코발트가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네. 코발트가. 우와. <laughs> 야, 나 네모가 왜 이렇게 커졌지? <laughs> 광물을 만들어! 만들어내란 말이야!
아, 돌이 너무 부족해. 백! 광물이 다섯 배로 증가! 제작된 바 이십이만에 구리 사만, 사만 구천, 철 삼만 팔천. 여기서 백이 뜨네. 광석 가치 증가 바로 찍어주고, 다이너마이트 폭발마다 이십일 퍼센트 확률로 암석 생성. 옆에 뭐야 이거? 다이너마이트 폭발마다 영 점 팔 퍼센트 확률로 타이머 추가. 찍어줍시다. 아니 폭발은 번개 뭐야 이거? 연쇄도 있어? 다이너마이트 폭발마다 십 퍼센트 확률로 번개 빔 생성. 근데 못 찍네. 새로운 거 하나씩은 다 찍어줘야 될 것 같아 이제는. 그걸 빨리 찾아보자. 그냥 하나씩 다 찍어서 새로운 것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 이런 게 필요했어. 바위 생성 확률 하나씩은 다 찍을게요. 오른쪽으로 엄청나게 가는데요 지금. 내가 뭐 찍었는지도 모르겠다 야. 자원 암석 증가 이거 뭐야? 모든 자원 암석의 생성 확률 증가. 호호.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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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박이들 이거 오 퍼센트가 증가한다는 거지. 좋은데? 세 개의 바위를 캘 때마다 한 개의 바위 생성? 아 이거 무조건 찍어야 되겠다. 곡괭이 번개. 곡괭이 타격마다 근처 암석에 번개 빔 생성. 번개 빔이 적중할 때마다 영 점 팔 퍼센트 확률로 타이머 추가. 이런 것도 있네. 끈적한 다이너마이트. 폭발은 폭발 찍었고, 다이너마이트 폭발마다 십 퍼센트 확률로 작은 폭발 두 개 생성. 이거는 뭐야? 플라즈마 볼. 매초 화면을 가로지르는 플라즈마 볼 생성 확률? 아, 아 이것도 한 번 찍으면은 좀 별로 아닌데? 야 곡괭이 파워에 영 점 칠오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요건 하나 정도 찍어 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하고. 곡괭이 번개 좋았어. 영 점 오 퍼센트 확률로 곡괭이 타격마다 번개빔. 그냥 내 곡괭이, 내 광질이 너무 뛰어나서 쟤네를 좋은지 모르겠어. 내 광질이 그냥 너무 뛰어나. 훌륭해 내 광질. 그냥 쏠쏠하게 도움이 되는 정도야. 음, 이 정도면 광질이 아니라고? 아, 무슨 말이에요. 광질이지. 제가 지금 곡괭이질 하고 있는 거 안 보이십니까? 이 아주 훌륭한 광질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지금? 아 리젠이 내 광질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 아 돌들아 힘을 내라. 아... 아... 야, 이 컴퓨터 안 좋으면은 렉 걸릴 수도 있겠는데? <laughs> 야, 광물 들어오는 거 봐. 광물 들어오는 게 이상해. 바위에서 더 많은 바위! 세 개를 캘 때마다 한 개의 바위 생성. 오! 이리듐! 근데 뭐야 이거? 이리듐을 해금을 하려면은 또 다른 광물이 필요하네? 뭐지? 뭐, 몰라, 다 찍어봐 일단. 몰라, 일단 다 찍어. 이제 뭐가 업그레이드 되는지 몰라. 그냥 찍을 수 있는 거 플러스 붙어있는 거 그냥 다 찍어 일단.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이제 골드 빼고 다 찍어 그냥. 이런 거 다 찍어. 몰라. 이제 뭐가 강화가 되는 건지도 모르겠어. 응? 플라즈마 볼 일단 찍어봤다. 일단 카드 뽑기도 되고요. 제우스의 분노. 번개를 떨군다고? 아 너무 쓰레기다. 이제 이거 좋을 것 같아요. 에너지 드링커. 매초 칠 퍼센트 확률로 삼 초 동안 채굴 속도 두 배 증가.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아. 이거 한번 찍어볼게요.
에너지 드링크! 이야! <laughs> 아, 방금 에너지 드링크 효과야 방금. 오른쪽 위에 포션 쪽에 에너지 드링크 표시가 뜨거든? 와, 근데 장난 아니야. <laughs> 어, 표시 뜨지, 에너지 드링크. 그치? 야, 그냥 그거 이렇게. 아, 이제 그냥 광물 뭐가 있는지 몰라 그냥. 어, 그냥 돌려 그냥 이렇게 빙글빙글 돌리고 있으면 돼 그냥. 아, 재밌다. <laughs> 야, 게임 잘 만들었다. 어? 코발트는 모아서 곡괭이 업그레이드 하고 나머지는 그냥 다 찍어. 그냥 보이는 거 다 찍어. 그냥 찍으면 돼 그냥. 그러니까 이리듐 이전 광산 어딨어? <laughs> 나 길을 잃었어. 길 잘못 들었어. 뭐야. 문지르기. <laughs> 야, 문지르기만 해도 돌이 다 캐진다. 아, 그냥 문지르면 된다 그냥. 광석 가치 한번 더 증가시켜주고, 코발트 개선된 곡괭이 증가시켜주고. 와, 포인트 되게 이제 잘 모이네 포인트. 이제 슬슬 게임이 끝에 다다르고 있는 것 같아 이런 거 보니까. 막 이거 탤런트 포인트도 엄청 빨리 모이고 이러는 거 보니까. 근데 왜 유물은 안 나오냐고. 두 자리 남았다고. 이거 달라고. 유물 왜 안 나오냐고. 그리고 광물 하나 어딨는데 뭔데? 이야, <laughs> 삼십삼만 금광석을 삼십삼만 개를 채굴했어. 세상에. 한 번 만들면은 십일만 오천구백 개가 만들어짐. 한 번에. 진짜 다르다. 여기서 다섯 배가 터진다면? 광석 가치 또 증가시켜주고 더블 더블 요거 하나만 찍어줘 볼게요. 아, 광석 가치 증가 여기 하나 더 있네. 근데 이제 해금되지 않은 무언가. 플라즈마 볼 크기. 플라즈마 볼도 업그레이드 엄청 많아. 아, 얘네들 근데 안 보여 이제. 얘네들이 뭐 나오고 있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이제. 내 광질이 다 가려진다고. 광물이 부족해. 확장 폭발? 매초 광구는 칠 퍼센트 확률로 사십 퍼센트 커지면 삼 초 동안 유지됩니다. 크기는 안 커져도 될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좀 부족해가지고 생성 속도가 채굴을 못 따라가서. 모닥불 궁금한데 이건 한번 찍어볼까? 캠퍼. 뭐야, 모닥불 겁나 크네. 아! 아! 아, 저 구역에서 생성되는 광물은 그냥 캐지는구나. 별론데? <laughs> 어, 완전 쓰레기 카드였네. 초반용이었네. 초반용. 완전 초반용이네. 광석 가치 증가 팔천 퍼센트 됐다. 팔천 퍼센트 대박.
여러분 근데 이거 겁내 재밌겠죠? 야, 이거 보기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뭔가 보고 있으면 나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난 참고로 지금 겁내 재밌음. 자, 이거 한번 열어볼게. 야! 아무것도 없다고! 그럼 도대체 어디 있는 건데 도대체? 얘를 찍어야 되나? 자원 암석 증가? 위로 가나? 내가 뭐 안 찍은 스킬이 있나? 여기밖에 없잖아, 그치? 아, 여기네. 이거네. 야, 무슨 광물이 두 개가 한꺼번에 나왔다. 이스미움 암석. 우라늄이 십삼만 개 필요하고. 이스미움? 이거는 뭔데? 페인석 암석? 이리듐 다음인가 이게? 야, 근데 번개하고 레이저, 이거 곡괭이 레이저하고 이런 거 나오니까 그래도 좀 보는 맛은 있네. 화려하긴 하다 야. 곡괭이 개선 한번 해주고, 다이너마이트 폭발 크기 피해 증가, 플라즈마볼 지속시간 증가, 작은 플라즈마볼 해금 사 점 이팔 엠! 단위가 이상해졌는데? 밀리언이 되어버렸는데요. 아, 그리고 남은 유물 또 좀 줘봐. 남은 유물 뭔데 도대체 궁금해. 남은 유물 갑자기 궁금해짐. 광산 업그레이드 이제 해봐야 되겠다. 저 녀석들 어디까지 강화되나 한번 보자. 속도 업그레이드. 야! 금 오만 칠천 개가 들어간다고. 채굴 업그레이드. 야! 이건 쓰레기가 맞다. <laughs> 아닌가? 쏠쏠한가? 쏠쏠한 것 같기도 하고. 플라즈마볼 업그레이드. 아, 왜냐면 이거 한번 하고 나면은 막 몇십만 개씩 만들어지는데. 아, 근데 그건 있어. 자동화가 너무 사기면은 또 게임이 또 너무 재미없어지긴 해요 사실. 저게 맞을 수도 있어. 자, 이스미움 해금. 파란색 광물 이쁘다. 파란색 광물 이스미움. 이스미움으로 이제 이리듐을 해금하면 되고요. 개선된 곡괭이, 곡괭이 스탯 총 증가량이 아주 열받네요. 왜 저런 수치가 나오는 거지? 다행히도 점 구는 아님. 자, 카드 뽑기 한번 해주고. 효율적인 대장장이. 이건 뭐 굳이이긴 해. 광산 업그레이드? <laughs> 아, 이것도 좀 별론데. 차라리 번개를 하자. 광질 타이쿤. 이스미움이 나온다 이제. 아무리 봐도 번개랑 저 곡괭이 빔은 그냥 좀 덜 심심하라고 만든 것 같아. <laughs> 아무리 봐도. <laughs> 아, 번개는 시간. 번개의 빔이 적중할 때마다 영 점 팔 퍼센트 확률로 타이머 일 초 추가. 아, 좋아. 음, 이거 빨리 찍어줘야 되겠다. 바위 생성 확률. 이거 세 번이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어, 광석 가치 증가 여기 있다. 구백 퍼센트씩 올라간다고? 이스미움으로 할 수 있네. 더 강해질 수 있다. 아직 멀었다. 곡괭이 만들고 이리듐을 먼저 해금하자 일단은. 이게 일단 먼저인 것 같긴 하다. 그래도 새로운 광물을 일단 해금은 해놔야지. 아직 약해. 약한가? 아, 충분히 센 것 같은데 이제.
유물 발견했네. <laughs> 유물이 나왔네. 곡괭이 타격 시 영 점 이 확률로 광석 한 개 드랍. 오, 좋은데? 나쁘지 않네. 광물 하나 해금하면은 새로 유물이 나오나? 이스미움 해금하고 나니까 유물 나왔어. 그럼 이제 이리듐 해금하면 나오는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이거 마우스 중간에다 고정해놓고 저 번개랑 곡괭이 빔 얼마나 효율이 좋은지 좀 보자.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야, 괜찮네 얘네들. <laughs> 계속 좋지는 않은데 한 번씩 엄청 내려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생각보다 효율이 좋네. 한 번씩 많이 내려칠 때 있는데 그때 되게 나쁘지 않네. 이건 더 이상 광물을 캐는 게 아닌데 근데 이거. <laughs> 곡괭이 제작! 와. 야, 근데 오른쪽은 우라늄, 왼쪽은 이스미움이면은 오른쪽은 별로 안 좋잖아 이거. 무조건 왼쪽으로만 쳐야 되네 이거. 쓰레기 곡괭이네 이거. 그 다음 구리가 엄청 많이 필요하네. 와, 금도 엄청 많이 필요하네. 이거 좀 많이 모아놔야 되겠다. 미리 모아놔야 되겠다.
우라늄으로 가속해서 캐는 거죠.
아, 핵곡괭이야? <laughs> 핵발전 곡괭이냐고.